이야, 이쁘다, 이뻐.
에이, 그러면 안 되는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 계란, 내가 계란 이따 줄게.
이야, 이쁘다. 계란 준대, 계란. 먹을 거 뭐 줄까? 얘들아, 이리 와봐. 먹을 거 뭐 줄까?
왜 안 찍혀, 나?
우와.
왜 안 찍혀? 왜 안 찍혀?
이야, 이쁘다, 니네들.
안 찍히는 왜? 이렇게.
찍게, 찍어줄게. 가만 있어봐.
수네씨 찍어 놔줘.
찍어줄게, 찍어줄게. 응, 알았어. 찍어줄게. 이야. <laughs> 이야, 이렇게 많어. 야, 너무 이쁘죠? 사리 조심.
쳐다보고 계세요, 앉아서.
네, 네.
아니, 거기, 고기를 쳐다봐야지.
고기를.
응? 자, 자세가 조금.
이거, 이거 잡고, 잡고 있어요.
제가 찍어드리, 찍었어요. 그러니까 바, 방, 방향을 이상하게, 이상하게 한 것 같아요.
고마워요.
응? 거기를 쳐다보시는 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알았어. 어, 어, 깜짝이야. <laughs> 어, 놀래라.
응? 저쪽을 쳐다보고 계세요.
아,
거기 가서 앉으셔서.
얘네들이 깜짝 놀랐어. 야, 이렇게 많아요. 비단 붕어가. 여기는 어디 가나? 카타고.
매실 매실.